오늘 두찜 새로운 메뉴가 나왔다 그래서 먹어볼게요. 오늘 남편분도 같이 먹어요. 오, 생각보다 안 불었는데? 국물이 되게 많다. 아, 곱도리탕 느낌이려나? 그리고 집에 있던 새우튀김도 넣어주려고요.
새우튀김 있어.
사이다 먹어요.
김치가 시큼하니 맛있어 보이네.
와, 김치 개맛있다. 잘 먹을게요.
맛있게 먹을게요.
김치 맛이 나는데? 김치 맛밖에 안 나지.
이거 정확한 메뉴명이 뭐야?
실비, 응, 한우 대장 두찜?
실비?
이게 그 급식대가 있잖아. 흑백 요리사.
그치. 음.
그 사람이랑 콜라보해서 만든 거, 메뉴래요.
근데 실비인데 맵.
내가 안 맵게 시켰어, 보통 맛으로.
아, 그래.
왜 자꾸 어머님 말투 따라해?
음. 언제 먹어도 맛있어.
저 지금 턱이 안 벌어지고 안 다물어지거든요, 잘. 그래서 엄청 조심스럽게 씹고 있어요.
싫다, 싫다. 여기 무가 안 나와서 무가 없는 줄 알았구나? 맞지?
똑똑한데? 맛있는데?
응. 얼마나?
삼만 칠천.
와.
물집 있어서 매운 거 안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약간 매운 거 같다, 그치 오빠?
안 매워. 뜨거, 뜨거워서 그럴걸? 그렇게, 그렇게 안 매운 것 같은데?
그런가?
응. 새우튀김 뜨, 뜨겁나 봐.
응.
천천히 먹어요. 안 뺏어 먹을게요.
지금 뺏어 먹고 있잖아. 이 집 김치 잘한다.
실비김치면 게장에서 가져온 거 아니야?
매운 거 같은데? 맛이 있어. 근데 약간 국물에 비벼 먹고 싶어. 요즘 이 김에 빠져있어요. 엄청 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김이, 김인 것 같아요, 아무래도. 어. 음!
뭐지?
어? 어, 무슨 뜻이야?
만두가 뜨겁네요.
왜 안 매운 척해?
매우면 땀 엄청 많이 흘리고 있었지, 나는.
오늘 점심에 먹은 감자탕 안 매웠는데 왜 땀 흘렸어?
뜨거워서 그래요.
많이 먹어요.
왜 그래? 안 하더니.
그런 거는 편집해줘요.
아, 너무 뜨거워. 근데 그렇게 뜨겁지 않은데 혀가 아린 거는 이거 매운 거거든?
매운 건가? 살짝 매운 건가?
뭐가 되게 짜다.
밥이, 밥이 부족한가?
밥 다 먹었네?
밥 조절을 못했어요.
내 밥 줘?
아, 손, 손, 밥 소희가 먹어야지.
오늘 점심 같이 먹었거든요. 근데 내가 공깃밥을 남겼어. 오빠가 조금 한 숟가락, 두 숟가락 먹었단 말이야. 근데 그거를 오빠 앞에 공깃밥 두 개가 있는 걸 찍어가지고 시어머님한테 오빠가 밥 두 공기 먹어요 이랬다가 오빠한테 전화 와가지고 <laughs> 밥을 왜 이렇게 많이 먹냐고 잔소리 들었다고.
여기, 여기 사진.
엄청 스트레스였대, 그치?
음.
오빠 여기 당면 엄청 많아.
당면이 맵다.
아, 당면 먹어서 그런가?
음, 당면이 매워요.
김 줘?
아니요? 김밥도 왜 준다고 그래?
멀리 있어서.
소연이랑 김 먹고 싶었어?
응. 아, 뜨거워. 근데 소시지가 없다.
비엔나라도 좀 넣어주지.
응, 여기 소시지 맛있는데. 두꺼운 거.
메추리알이랑.
응.
기본은 넣, 들어, 들어가 있지 않나?
다른 메뉴엔 들어가 있어.
왜 보고 있어요? 뭐.
귀여워서.
곱창이요?
뭔 소리야. 이거 볼까?
뭐야?
당근인가? 감자다. 내가 좋아하는 감자. 턱관절 치과를 갔거든요? 근데 임산부라서 약물 치료도 못하고 주사도 못, 먹, 못 맞고 뭐지? 온열기 같은 거 쬐주고 계속. 근데 나가 아, 아. 근데 그 당시에는 괜찮았어요. 막 해보니까 괜찮았는데 집에 오니까 다시 원상복구됐어.
주기적으로 받아야 돼요, 그거.
근데 너무 똑같아. 지금 상태가 가기 전이랑. 감자 맛없는 감자인데? 알감자야.
그 편의점에서 파는 거?
편의점에서 팔아?
응.
휴게소?
응.
귀엽죠, 남편, 남편. 거기 가서 탐내면 안 돼요? 알까?
댓글 욕하겠네.
나는 오빠랑 연애할 때 있잖아. 지금이랑 통틀어서 지금이 오빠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. 지금은 오빠가 뭘 해도 귀여워.
아, 잘 먹었다.
다 먹었어?
어.
많이 남았는데?
내일 먹어야지.
나는 이거 부족할까봐 걱정했는데.
아니, 새우튀김 제일 맛있다.
새우튀김 먹을래?
어, 어, 새우튀김 먹을래? 어, 새우튀김 맛있네.
난 김이 제일 맛있.
안 맵지?
안 매운 듯 매워. 오빠, 내가 임신하니까 기분이 어때?
어?
오빠, 오빠 새끼 나온, 아니 생긴 기분이?
기분이요?
응.
임신이 힘들까봐 매일매일 슬퍼요.
오빠 울 때 되게 귀여워요. 콧물을 이렇게 흘리면서 울어. 김 줘?
소연이 울면 내가 항상 코 풀어주잖아요. 김 안 먹는 김을 왜 이렇게 줘? <laughs> 김을 왜 주는 거야?
많이 남았어.
<clears throat>
음.
곧 있으면 휴가 가서 우리가 기분이 좋은가 봐.
나 기분 안 좋은데.
왜 기분이 안 좋아요?
내가 그랬잖아, 오늘. 몸이 계속 무겁다고 요즘.
아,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아요?
컨디션이 안 좋아. 이 상태로 여행을 갈 거 아니야.
그래서 소연이 편안하고 차도 빌렸잖아요. 스포츠카로다가.
좋은 차긴 하지. 이거 식탁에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지 않아?
응, 진짜.
지금 좀 불편하지?
제대로 앉아가지고 좀 먹고 싶다.
응.
뭐가 있는지도 안 보이니까 먹을 맛도 안 나, 지금.
원래 먹방이란 이런 거야. 나는 비교적 낮은 편이야. 와, 대창 진짜 많아요. 곱돌이탕 집보다 여기 어 대창 해자다.
대창이 많다고?
이거 들기름인데 엄마 친구가 주신 거거든.
어떻게 비워?
진짜 벌써 반 넘게 먹었어. 잘 먹고 있어요, 이모. 나 임신했다, 어 임신했다고 한번.
그걸 비운다고 지금? 밥이 없잖아.
어, 말하고 있잖아. 그리고 조금 밥. 아,
어어어.
음, 이 귀한 거. 초코 케이크 먹어야겠다. 응. 왜, 왜, 아.
말을 제대로 해요. 옹알이 하지 말고. 확 그냥.
야. 어디가? 그치. 옛날엔 초코 케이크 거들떠도 안 봤는데
아.
진짜 제일 잘 먹지 않아요? 밥 한 공기 다 먹었고 이거 먹고 키위도 세 개 먹을 거고 이거 먹을까? 이, 이 비율은 뭐예요?
건빵 컵이네.
음? 음! 음! 오이시!
일본어가 저절로 나와버리네.
매운 거 싹 잡혀.
음, 스미마생.
확 녹아요. 이렇게 먹으면
하다.
응. 왜? 오늘 퇴근 전에도 단 거 먹고 왔어.
어, 그래.
전라, 전라남도 쪽 사람들은 왜 다 저 말투 쓰는 거예요? 아버님은 아 그러냐 그것이 아니다.
아버님은 그건 뭐라 해요? 강원도.
몰라, 아빠랑 싸웠어.
<coughs> 지금도 말 안 하고 있어?
응. 안녕, 오늘 잘 먹었어요. 다음에 만나요.